안녕하십니까. 스파인더의 박고창입니다. 대한민국은 스포츠 선진국입니다. 전체 국민의 66%가 운동을 하죠. 산업 규모도 80조 원에 달하고 종사자 수도 45만 명이나 됩니다. 그렇다면 국내 생활체육 스포츠 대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기초자치단체, 스포츠클럽, 종목단체를 기준으로 추정해보면 연간 10만 개의 대회가 개최되고 600만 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영상은 저희가 진행한 스포츠 대회들입니다. 저희 스파인더는 스포츠 마케팅 및 광고 대행사로서 아디다스, 리복, 프로스펙스 등 스포츠 브랜드뿐만 아니라 종목 단체들의 스포츠 대회를 주최 주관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주최자, 참가자의 고충을 누구보다 잘 알게 되었습니다. 스포츠 대회를 개최한다는 것 쉽지 않은 일입니다. 계획도 수립해야 하고요. 참가 신청 단계 대회 홍보, 고객 대응도 해야 합니다. 경기 당일날에는 경기 운영뿐만 아니라 참가자의 안전까지도 관리해야 되죠. 여러분, 이 많은 일들을 실무자 두세 명만이 진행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렇게 인력이 부족하고 업무가 과중한 건 사회적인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를 오랫동안 힘들게 했던 이 참가 신청 부분에 대한 개선이 시급하다고 보여지는데요. 참가 신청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시겠습니다. 먼저 대회 정보를 확인해야겠죠. 이렇게 깨알 같은 대회 정보를 꼼꼼히 봐야 합니다. 그리고 참가 신청서를 다운받아서 이메일로 보내고요. 지정된 입금 계좌로 송금하는 방식입니다. 때로는 대회 참가자에게 편의를 제공해보자 이렇게 댓글로 신청하는 방식도 있는데 개인정보가 그대로 노출되어서 범죄에 활용될 위험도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참가자의 이메일 신청 내용 확인과 입금자 정보 확인을 하는 업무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희는 참가 신청 서비스 환경이 열악하고 주최 측의 인력이 부족하며 스포츠 데이터 관리가 좀 부실하게 된다는 것을 개선하고자 스포츠 대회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이 문제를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 스파인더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스파인더는 참가자의 과거 기록과 성향에 따라서 스포츠 대회를 AI 매칭 서비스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 아마추어 선수들도 1년 동안 대회 참가해야 하는 종목들을 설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최자 여러분, 대회 운영 계획만 있다면 나머지는 스파인더가 하겠습니다. 저희는 데이터 바우처 지원 사업을 통해서 5천여 개의 참가 신청 데이터를 분석해 봤고요. 그를 통해서 최적화된 대회 개설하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참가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개인 정보만 있다면, 개인화 정보만 있다면 세네 번의 터치만으로도 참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주최사에게 입금하고 아무런 연락을 못 받으셨잖아요. 이제 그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AI 스파인더의 AI 코치님께서 신청부터 대회 당일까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또 마이 페이지를 통해서는 개인이 대회 기록 참가했던 성적과 전국 랭킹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주최사 전환을 통해서 개인도 소규모 대회를 개최할 수 있는 시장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포털 사이트 카페에서 벗어나 스포츠 동호인만을 위한 커뮤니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스파인더는 현재 MVP 버전을 통해서 POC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진행한 스파인더 오피셜 프로젝트 단 3건만으로 1200명의 유저를 확보하였고요. 이 중에서도 재미있게도 주최사에게 연락한 문의 건수는 단 12건밖에 되지 않아서 저희가 주최사의 업무의 효율성을 가져다 주는가에 대한 가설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만족도도 보시면 상당히 높습니다. 저희는 스포츠 기관과 단체들과 지속적으로 협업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디자인팝과는 기술투자 협약을 체결해서 기술 고도화를 위해 전력 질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익 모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주최사 대상 수익 모델은 스파인더 서비스 이용 수수료와 스포츠 대회 운영 대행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고요. 여러 가지 스포츠 대회를 묶어서 스포츠 스폰서십 펀드를 조성하는 형태로 수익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참가자 대상 수익 모델은 스파인더 오리지널, 저희가 자체 대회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고요. 또 기술이 고도화된다면 참가자의 기록 및 개인화 서비스를 유료화할 계획입니다. 생활체육 스포츠대회 6,500억 시장을 향해 비즈니스를 전개할 계획입니다. 그 중에서도 참가비 규모 2천억 시장을 유효 시장으로 보고 있고요. 기초자치단체 1,000억 시장을 1차 공략할 계획입니다. 스파인더는 2023년에 공식 런칭을 통해서 시장 점유율 20% 달성, 2024년에는 기술 고도화를 하면서 시장 점유율 40%, 50억 매출 달성, 그리고 스포츠 아카데미아 이커머스 BM을 확대해가면서 연매출 100억을 달성할 계획입니다. 저희 팀원들은 저를 포함해서 스포츠 마케팅 업무에 10년 이상 종사한 팀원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재미있게도 현재 스포츠 동호인 감독님으로 활약하고 계시는 CTO분이 계십니다. 스포츠 마케터, 브랜드 마케터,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스포츠의 진심인 팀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이 식음시장을 혁신했듯이, 그다음에 야놀자가 관광시장을 혁신했듯이 스포츠 대회 시장은 스파인더가 혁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